안녕하십니까. 지혜로 사는 하루 잠언 산책입니다. 오늘은 잠언 21장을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잠언 20장 퀴즈 정답을 살펴보겠습니다. 1번 금과 진주보다 더욱 귀한 보배는 무엇이라고 하였나요? 정답은 지혜로운 입술입니다. 2번 어떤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한다 하였나요? 정답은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입니다. 3번 왕위가 무엇을 말미암아 견고해진다고 하였나요? 정답은 인자함입니다. 잠언 21장의 주제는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21장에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정직, 교만, 또 부지런함과 게으름, 조급함, 또 속이는 것, 악인과 의인, 거만한 자와 겸손한 자 등 여러 가지 많은 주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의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에 모두 다 포함이 되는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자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정의를 행하는 것, 그것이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3절을 보겠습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정의를 실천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마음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것, 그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무엇보다 참된 율법이란 정의를 이 땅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21장이 말하는 정의는 가난한 자를 도와주며 억울한 자를 풀어주고 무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게으르지 않고 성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정의로 살아가는 것이 유익이 되어지는 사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불법과 편법, 악으로 사는 것이 더 삶의 유익이 되는 사회로 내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사적인 신앙과 공적인 신앙입니다. 나의 은혜를 갈망하고 개인적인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신앙, 이것은 개인적인 영역의 신앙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일하는 사회, 이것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신앙, 이것은 공적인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신앙 중에 우리의 신앙은 몇 대 몇의 비율로 여러분 마음에 두고 계십니까?
쉽게 다시 말씀드리자면 나의 신앙, 나의 변화, 나의 은혜에만 관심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나의 공동체의 신앙, 나의 공동체의 은혜, 나의 공동체의 변화, 이것에도 여러분 관심이 있으신가요? 13절은 우리의 태도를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이 말씀이 특히나 참 두렵게 느껴졌습니다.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혼자서는 정의와 공의가 논의될 수 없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관계 가운데에 공의와 정의가 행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나의 개인적인 신앙을 넘어서 공적인 영역까지 넓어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의와 정의의 공동체로 만들어 나가야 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겠습니다. 정의로 살아가는 삶이 유익이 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그렇게 공적인 신앙의 영역에 여러분 사용할 수 있는, 개인적인 신앙의 영역을 공적인 영역이 끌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나누고자 하는 실천은 현재 우리 사회를 볼 때에 구조악에 해당하는 부분, 병폐에 해당하는 부분을 여러분 한번 찾아보십시오. 뉴스나 신문에서 우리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그 부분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그 부분을 놓고서 오늘은 기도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같은 책임감을 가지고 이것이 더욱 나아지고 개선되어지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공의가 역사하는 이 사회를, 이 공동체를, 또한 이 교회를 만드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잠언 21장을 묵상하는 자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